그냥 차라리 무게를 낮추는 게 낫지 않나요? 라고. 어, 마, 맞습니다. 그럴 수 있어요. 어, 그럴 수 있는데 그 중량감에서만 줄 수 있는 이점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 이십 킬로그램를 백 킬로그램처럼 든다고 해서 내 근육, 근육한테 이걸 백 킬로그램로 든다라고 완벽하게 속일 수는 없어요. 이 백 킬로그램는 백 킬로그램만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존재를 합니다. 중량을 진짜 저중량으로만 다루는데 큰 몸을 갖는다? 이건 사실상 좀 힘들어요. 근육의 단면적은 결국에 힘이랑 어느 정도 비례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스쿼트 이백 킬로그램, 데드리프트 이백 킬로그램 다치지 않고 부상 없이 열 개씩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중에 몸이 안 좋은 사람이 있으면 데리고 오세요. 전 그런 사람 본 적이 없어요. 이게 하물며 좀 체급이 낮더라도 동일 체급에서는 몸이 좀 큰 편이고 다부진 편이고, 사실 이백 킬로그램로 열 개의 rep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몸이 클 수밖에 없고, 그만큼 근육의 단면적이 크고 힘이 세다라는 거예요. 네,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거는 다쳐서는 안 된다. 이 모든 것의 전제는 다치는 순간 그거는 절대 백 점짜리 운동이 될 수가 없습니다.